사랑하는 유씨엠, 오늘 베드로전서 5장 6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럼 문제는 이거예요. 첫 번째, 높아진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말이며, 두 번째, 그 때가 도대체 언제냐는 거예요. 일단 성경이 말하는 높이신다는 거는 우리 수준에서 생각하는 눈에 보이는, 우리가 바라는 이 땅에서의 어떤 높아지고 가지고 소유하는 내가 드러나는 것은 아닐 거예요. 물론 이것들이 따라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적인 높이심, 주님이 말씀하시는 높이심의 본질적인 의미는 아니에요. 왜냐? 우리 하나님 차원에서 높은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그분의 가장 높으신 영광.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높이신다는 것은 그 영광을 맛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두 번째, 그 영광을 맛볼 수 있는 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그 타이밍, 라이트 타이밍이 도대체 언제냐는 거죠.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꿔 말하면 담아낼 준비가 되겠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답을 말하는 거예요. 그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야고보서를 봐도 빌립보서를 봐도 그 동일한 원리를 말합니다. 낮추면 주님이 높이시고 높아지고 싶으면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뭘 한다고 해서 더 커지고 높아지고 영광스럽고 위대해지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미 완전하고 완벽하고 더 영광스러우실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러우세요. 그래서 내가 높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맛볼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낮아지면, 내가 겸손해지면 그분의 영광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깨닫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는 것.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처럼 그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음을 깨닫는 바로 그때 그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그분의 방법과 타이밍을 온전히 신뢰한 자발적인 연약함으로 들어갈 준비가 됐을 바로 그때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영광을 부으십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때 우리가 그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합니다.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담아낼 준비가 됐을 때에 그 영광을 비로소 맛보게 될 거예요. 그때 우리가 겸손함과 낮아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게, 이것이 영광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